아 싫어. 뭐 미친놈 영상이야?
응. 뭐야? 어디 가?
관악산.
뭐, 뭐, 뭘 부탁을 해.
부탁할게.
빨리 먼저 가.
아 빨리 가줘. 부탁.
빨리, 빨리 가.
아 싫어. 부탁할게.
관악산 정상 십 분. 오빠 혹시 예능의 신이야? 갑자기 오빠 거는 왜 거기다 세워?
쓸데 없어.
바닥에 내려 그럼.
아 싫어. 뭐 미친놈 영상이야?
응.
뭐 어쩔 수 없어. 양치 안 해?
응.
옷 입어 빨리. 빨리 가자.
<laughs> 아니 물이 끓고 있잖아. 그 미안한데 얼마 자지도 못했어. 이, 입이 너무 쾌적해.
아.
아니 누가 아침부터 김밥에 라면에 <laughs> 과일도 막 두 팩이나 챙겨가.
음,
다 못 먹어.
음.
다 못 먹는다니까.
아 이거 아침도 또 힘 써야 되네. 왜 안 열려?
그냥 오빠 라면은 포기야 솔직히 진짜로.
아니야.
나 라면 안 먹어.
오빠는 해 뜨면서 그 라면 그게 먹는 게 그거야.
내, 내 거 챙기지 마. 오빠 지금 몇 시야?
응? 새벽 세 시 이십 분.
지금 우리 좀 또 야반도주하는 거야? 어디 가?
관악산.
왜 가지?
일출 보러.
그럼 오빠 지금 뭐야? 우리 몇 시에 잤지 아까?
두 시, 새벽 두 시.
아니야.
아닌가?
한 시에 잤어. 한 시 반?
닌 한 시에 잤지. 난 두 시에 잤어.
진짜?
어.
왜 이렇게 늦게 잤어?
잠이 안 와가지고.
그래?
응.
이게 맞는 거 같아? 오늘 지금 텐션 만땅이네. 아까 일어날 때랑 다르게?
아까 일어날 때가 힘들지 막상 일어나면 또 괜찮아져. 그리고 커피 한 잔 마시면 힘이 생겨.
우리 지금 새벽 산행 가는 거잖아.
일출 보러.
어, 갈 수, 가, 갈 수 있겠지?
무조건 가지. 지금 에너지 넘치는데.
오케이. 한번 올라가 보자.
화이팅!
반대로 가야 되나?
아니 여기 이전 장소는
아, 화살표 방향 쪽으로? 현재 시각 몇 시야? 네 시 돼간다. 이쪽 바로 앞에 있음. 랜턴 필수.
오빠도 찍어줘.
필수 랜턴. <laughs> 오빠 얼굴 안 나와.
얼굴 안 봐?
안 나와, 안 나와. 나. 오빠 먼저 가, 근데.
먼저 가.
뭐, 뭐, 뭘 부탁을 해.
부탁할게.
빨리 먼저 가.
아 빨리 가줘. 부탁.
빨리, 빨리 가.
아 싫어. 부탁할게.
아, 보통 이런 건 오빠 선두가 서는 거야.
아니야.
가위바위보 해.
뭐 가위바위보야. 가.
무서워, 무, 무서워서 그래, 혹시? 아니, 미쳤나, 이놈이.
너 먼저 가면 난 저분 집에 같이 가.
아, 미쳤나.
아, 이제 무섭다고 하니까 나도 무섭잖아.
<laughs> 이겨내야지.
아, 아니, 무슨 맞지?
어, 모르겠어.
이정표대로만 가면 된다 그랬어.
이게 뭐야? 등산로가 왜 이렇게 돼 있지? 우리 제대로 가고 있는 거 맞지? 근데 길이 있긴 있어, 계속.
응?
가볼까? 어차피 해가 뜰 거 아니야. 진짜 진짜 최악의 상황에서 우리가 길을 잃었어. 해가 뜨면은 구조를 할 수 있겠지. 가보자.
여기 맞나? 아, 저분들이랑 같이 갈까 그냥?
어. 저분들 안 오는데?
저쪽으로 다시 내려갈까?
같이 가자고?
어. 아니, 같이 가자고 말은 못하지만.
일단 가자. 아, 연주대? 이쪽으로.
가자.
이정표를 찾았고.
빨리 가.
빨리 가야 돼? 그럼 보내드리고 갈까?
아니야.
아니라고?
아니야.
일단
할 수 있어. 혹시 핸드폰도 보고 있어.
어.
아, 그래?
일단 계단을 올라가고 있습니다.
아, 유튜브에 한번 팔.
보내드리고 가자. 오빠 초조해?
유튜브로 가자.
초조해?
어.
근데 같이 좀 가자.
아, 네가 되게 무섭다고 싶어서 오빠도 무서워.
이제 안 무서워 나.
어, 빨리 와. 영화 찍을 때가 아니야.
<laughs> 알았어. 현재 시각 네 시 이십팔 분. 현재 이, 이, 이 친구 상태.
저 영상 찍어? 아, 죽어야 돼.
오빠, 숨을 코로 천천히.
아, 그럼 잠들 것 같은데?
<laughs> 괜찮아. 근데 이거 여기서 보니까 안개인가? 미세먼지인가? 그닥 선명하게 보이지가 않네. 해돋이 볼 수 있을까? 오빠 멋지다. 이제 혹시 가도 될까? 나 체력이 너무 좋아졌나 봐. 별로 안 힘들어. 잘 안 보이네. 아, 이 랜턴을 껐구나. 아까는 머리에다가 불편해서 이번엔 목으로 바꿨습니다. 출발. 거의 시간이 네 시 사십 분. 해 뜨기. 오빠 해가 삼십 분에 뜬댔나? 해 뜨기 사십 분 전. 달이랑 해랑 같이 있긴 한데 저쪽에 가시거리가 좋지 않다고. 오늘 해가 지금 구름 꼈어. 먹구름 꼈잖아.
전에.
아, 나 날씨가 저기 제이 어떻게 된 거죠?
난 P. J가 되고 싶은 마음은 없어.
<laughs>
신 J를 본 순간.
이쪽으로 가면 되겠지. 야경 한번 보고.
아, 진짜 너무 힘들었다. 진짜로.
진짜?
와. 세 번째 계단이 너무 힘들구나.
깔짝고기였어 거의? 어, 잠시만. 어, 연주대 여기 있다. 연주대 영 점 이칠 킬로미터. 이렇게. 관악산 정상 십 분 남았어.
자, 하...
이제 거의 진짜 다 온 것 같다. 지금 시간이 네 시 오십 분.
일조 시간은 다섯 시 반.
반이야? 어, 다 왔어.
다섯 시 반.
오빠 여기야.
진짜 찾아봤네.
아, 그렇네. 이제 한 시간 코스네.
오빠 이거 이제 한 시간 됐어.
여기 연주대. 야.
아, 야간 봐.
오빠 미안해. 숨 좀, 좀 조그맣게 쉬어. <laughs> 연주대 도착!
야호!
근데 아직 해가 안 떴는데 오늘 날씨가 너무 안 좋은데? 이상하다. 분명히 이런 날씨가 아니었는데 기상예보는. 야, 올라오니까 춥다. 인증샷 좀 찍을까? 도착!
아니, 오빠.
연주대 옆에 빨리 가.
아니, 그게 아니라. 아, 이거 왜 찍고 있어? 아니, 미쳤나. 아, 촉촉해.
됐어?
아.
야, 해가 뜨긴 뜨는데 바람이 무슨. 현재 시간 다섯 시 십 분.
일출 시간이 몇 시라고?
다섯 시 삼십 분?
삼십이 분.
삼십이 분.
아.
근데 우리가 날짜만, 나, 날씨만 봤지 바람을 안 봐서 너무 춥다. 어, 날아갈 것 같아. 오빠 근데 이거 방금
잠깐만, 왜 새냐? 아, 미쳤나. 빨리 먹어야 돼.
아니, 미친. 아니, 오빠 혹시 예능의 신이야? 갑자기 오빠 거는 왜 생기시죠?
그러니까. 내 건 왜 쉬지? 에이.
모닝커피. 이 정도면 된 것 같아. 오빠는 안 나와.
나도.
아니, 오빠는 찍어줘야 돼? 이거 찍어줄게. 기다려봐. 자기 나오냐고 말한 게 왜 이렇게 웃기냐?
그래, 넌 좋겠다.
왜?
바람 오빠 막아주고 있는 것 같은데?
그래? 아니야.
아닌가?
기분 탓이야.
오빠 먼저 먹을게.
어. 아. 이런 걸 어른들은 사서 고생이라고 하죠?
미안한데 고생 오빠가 다 했는데?
아니, 지금 먹는 걸 말하는 건데? 그지?
네?
생색 오지네.
아니, 누가 보면 너가 다 들고 오는 것 같아가지고.
아, 그건 맞지. 오빠가 다 들고 왔지. 고마워, 오빠. 혹시 카메라 욕심 있으면 여기로 와. 진짜 오네. <laughs> 아, 진짜.
뱀자. 너 좀 더 뒤로 와. 나 이제 뭐야?
야, 까마귀도 봐봐, 못 날아.
까마귀가 우리 거 뭐 뺏어 먹진 않겠지?
그럴 수도 있어.
저기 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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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집 있는 곳인데?
<laughs> 잠깐 날아가면 어떡하지?
맛은 있다.
응. 물 좀 더 넣으라고.
어, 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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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
어! 어, 안 보여!
해도
이제 해가 보이겠다, 여기서.
너가 영상을 찍는 동안 난 손이 없었어.
어, 진짜. 생생. 이거 잠깐 열어놨다고.
어.
<laughs> 너무 차가워졌어.
오빠는 문득 그런 생각이
얘한테 나한테 얘기해야 되는 거 아니야?
나 너한테
날 안 보고 있는데?
너무 추우니까 맛있기도 하고 너무 더운데 왜 고통받고 있는 거야? 이런 생각이.
내가 얘기했잖아. 내가 사서 고생하고 있냐고. 이렇게 해야 돼. 아, 왜 저래? 다 먹었으니까 갈까? 해가 들어갔다.
이거 한번 찍어줘.
응. 아, 진짜 더러워 죽겠네. 오빠, 우리 후기를 좀 들어야지. 내려가는 길이니까.
최단 코스 너무 좋아.
그래?
어.
아까 힘들어 죽으려고 그랬잖아.
힘들지만 매도 강하고 짧게 받는 게 좋은 거잖아. 그것처럼 힘들지만 짧고 강하게. 그러니까 어쨌든 <clears throat>
이것도 편집 많이 해야겠다. <laughs>
잠깐 세, 생각을 좀 하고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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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어땠어, 오늘?
관악산 최단 코스. 우린 오늘도 클리어했지.
어땠냐고.
아, 어땠냐고? 아,
<laughs> 참.
일출을 안개 때문에 제대로 못 본 게 아쉽지만 그래도 산은 언제나 옳다.
주의해야 될 점.
주의해야 되죠?
<laughs> 일단 풍속을 확인해야 돼.
아, 맞아. 너무 추웠어.
오늘 최고 온도가 삼십 도? 최저 온도가 십팔 도? 우리 올라올 때 한 십팔 도였는데 너무 춥네.
음. 바람이 너무 많이 불었어.
그러니까 얼어 죽겠다.
어. 라면이 금방 식더라.
근데 오빠 혼자 치사하게 귀도 다 막았네. 일심동체라더니.